아직까지 불안한 마음이.
주요 골자가 이제 승계 문제, 노조 문제, 뭐 시민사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정리 좀 한번 해볼까요?
네, 대략 10분 정도의 사과문을 발표를 했습니다. 서초동 삼성 본사 사옥에서 깊이 고개를 숙였는데 가장 관심을 끌었던 건 아이들에게 경영권을 물려주지 않겠다. 그 경영권과 관련해 평소에 생각을 해왔지만 대외적으로는 밝히지 않았는데 주식을 나눠줄 수 있으나 경영은 전문 경영인에게 맡길 수도 있다.
네.
이런 얘기를 처음으로 공식적으로 언급을 한 거죠.
예.
그리고 그동안 가장 문제가 되어온 승계 문제에 대한 질책에 대해서도 사과한다고 밝혔습니다. 에버랜드와 승계 문제 앞으로 분명히 약속하되 승계 논란이나 법을 어기는 일은 절대로 없을 거다라고 했는데요. 이게 재판이 진행되고 있는 사안이라는 점을 고려해서 삼성물산과 제일모직의 합병 비율이라는 핵심적인 내용은 언급하지